공차가 D인 등차 수열 AN에 대하여 수열 TN을 새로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그렇게 정의할 때 보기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그럼 한번 직접 한번 나열을 해보면 수열의 기본은 직접 나열이니까 T1은 여기 첫 번째 항만 있으니까 A1이네. 그죠? 그럼 T2는 여기까지인데 마이너스 A1에서 마이너스 A2는 여기서 요거를 뺐다면 공차겠지만 반대로 뺐기 때문에 마이너스 D가 되겠다. 마이너스 D. T3은 여기 항까지인데 요거에서 요거를 빼면 이건 공차 하나 나오죠. 공차 하나 나오고 A1 더한 거야. A1에다가 공차 하나 더한 값이죠. T4는 자, 여기까지죠. 여기까지인데 마이너스 D, 마이너스 D 나와. 마이너스 D, 마이너스 D, 마이너스 2D 이렇게 나오죠. T5는 어떻게 요거에서 요거를 빼면 공차 나오고 그 다음에 요거 이건 공차 나오고 A1 플러스 2D 뭐 이런 형태로 나타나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은 뭐 마이너스 3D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나겠죠. 자, 그랬을 때 T4는 2D냐, 기역을 보면 T4는 2D냐, T4가 이거잖아. 그죠? 2D 아니잖아. 마이너스 2D 틀렸네요. 그 다음에 T5는 A3이냐, T5가 이거잖아. 그죠? T5가 이건데 A1 플러스 1이기 때문에 이거는 A3하고 같은 거다. 이거는 맞는 내용이네요. 그 다음에 디귿. 자, T의 2n은 등차 수열이냐? 그러면 짝수 번째 항만 딱 보는 거니까, 자, 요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다음은 또 이거잖아. 그죠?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D, 마이너스 D, 마이너스 등차 수열이죠. 이게 맞네요. 니은 디귿 맞는다. 답은 5번 되겠습니다.